안녕하세요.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 양력 사월에 제가 좋아하는 개띠분들 있죠? 개띠 여러분들에 대해서 어떤 일들이 있을지 오방기 점사를 봐드리려고 하는데요. 개띠분들 올해 날씨가 좋아서 음 이제 막 여행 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잖아요. 근데 여행지에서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특히 이십육 세 갑술생 분들 여행지 가셔서 조금 손재 보실 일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를 말하냐면 본인이 좀 아끼던 물건을 잃어버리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지갑 같은 거를 좀 잊어버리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여행지에서는 왜 그런 게 있잖아요. 약간 음, 바가지 요금 그런 거에 조금 당하실 수도 있고, 갑술생분들 그런, 그런 작은 금전 손재수가 보이니까 여행 다니실 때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십육 세 갑술생 분들 그래도 버시는 금액에 대해서는 좋은 운들이 따라 들어와요. 금전적으로 버시는 데에서는 본인이 일찍 창업을 하신 분들이나 직장 다니시는 분들 크게 손재 없이 금전은 많이 들어오시는데요. 어, 이분들이 올해 운이 굉장히 좋잖아요. 갑술생 분들. 근데 조심은 조금 하셔야 되는 게 사월 달에 사고수도 조금 보이고 구설, 십이 구설수도 조금 보이고 하니까 인간 상대하실 때 제 말이 맞다고 하는 그런 오방기예요. 인간 상대하실 때 조금 마찰은 조금 줄이셨으면 좋겠고, 손재 보실 일들이 조금 있으시니까 그 본인이 조금 몸가짐을 좀 단정히 하셔가지고 사고수도 좀 피해 가셨으면 좋겠고요. 손, 어, 금전적으로 조금 손해보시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다고 말이 나오네요. 사월 달에 조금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삼십팔 세 임술생 분들입니다. 이분들도 금전은 지금 굉장히 잘 풀리실 거예요. 지금 영업하시는 분들 영업 계약 지금 잘 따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영업 쪽으로도 잘 풀리실 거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장사도 조금 잘 되시는 기운이 보여요. 상승세인데 이럴 때는 또 저희 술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술 조심하시고 십이구설 조심하셔야 또 금전적으로 손재 보시는 일 없을 거니까 임술생 분들도 귀인도 또 따라 들어오는데요. 어, 이분들이 좀 잘 받으셨으면 좋겠어. 그 귀인이 돈 좀 만져요. 돈 좀 벌어다 주실 분들이 보이시거든요. 영업하시는 분들 특히 좋은 분 만나서 그분을 통해서 많은 금전이 뒤따라 들어오는 형국이 보이거든요. 임술생 분들이 영업적으로 좀 뛰어나신 분들이 있어요. 사업 수완이 좋으신 분들이 많고, 근데 그런 분들이 조금 기운이 안 좋았어서 돈을 좀 못 버셨다면 올 사월부터는 영업 계약건이나 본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좋은 운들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저한테 전화를 하셔가지고 좋은 운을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신중하게 더 얘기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투자 쪽으로도 제가 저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재수 보실 분들이 보여요. 임술생 분들은 투자운도 좋고 올 한 해는 좀 대박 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 특히 또 유튜버 하시는 분들도 있죠. 지금 보시고 계시는 분들 중에 그분들도 올 한 해는 상승세가 보이니까 구독자들도 많아지실 것 같고, 돈적으로는 어, 뭐 투잡, 쓰리잡 하시는 분들도 보이시는데 그분들도 금전적으로 계속 잘 돌아가실 게 보이네요. 금전 관리 좀 잘 하시고 넘어가시면 본인이 금전적으로 문서를 잡으실 수 있는 운들도 같이 들어와요. 임술생 분들 문서 운들도 잡으실 수 있는 큰 운이 들어오니까 상담 받아보시고 좋은 운기들 좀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술생 분들이에요. 오십 세 되시는 경술생 분들도 문서운 좋으신 거 알고 계시죠? 사월에 돼서 자기가 본인이 나가야 되는 매매 문서들, 그런 것들도 잘 들어오실 거고요. 사업적으로도 이제 상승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경술생 분들은 지금 문서 쪽으로가 제일 강하게 보여요. 올 사월이 제일 이동하시기 좋은 달로 보이시니까 남자분들 여자분들 다 경술생 분들은 올 사월을 해서 문서를 조금 다 정리하시고 매매하실 것들이 안 나가던 매매건들도 잘 나가실 수 있는 운들이 들어오니까 문서들 잘 정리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이 계속 나오네요. 경술생 분들이요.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올 한 해는 굉장히 운이 좋은데요. 금전적으로 사월부터 열려 있어요. 그래서 요식업 하시는 분들 아니면 공장 하시는 큰 사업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냥 영업으로 본인 몸으로 뛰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좋은 계약금들을 많이 따내실 수 있는 문서들을, 금전적으로 이득 보시는 문서들을 잘 잡으실 수 있는 한 달이니까 음, 조금 지치셨더라도, 그리고 이제 봄바람 부니까 조금 놀고 싶고 조금 기운이 떨어지실 수가 있잖아요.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금전적으로 이득 보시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육십이 세 무술생 분들입니다. 아, 제가 그 횡재운 때문에 전화 너무 많이 받았어요. 횡재운 있다고 하-, 해가지고 로또랑 <laughs> 로또 몇 번 사냐 번호 알려달라고 했던 분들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꼭 로또만이 횡재가 아니고요. 본인이 어디서 진짜 만나지도 못할 귀인을 만나는 것도 횡재운이 되실 수가 있고요. 좋은 문서를 잡는 것도 횡재거든요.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횡재수가 있는 분들이 있는데 육십이 세 무술생 분들이요. 금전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사월 달에도요. 횡재라는 게 꼭 복권에 대-, 당첨되는 횡재보다는 본인이 귀한, 정말 이제까지 만나보지 못한 본인의 사업을 도와주실 분들이나 본인 인생을 같이 하실 좋은 귀인들을 만나실 수가 있고, 사람 쓰시는 분들은 지금 밑에서 돈을 잘 벌어다 줄 수 있는 좋은 직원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횡재운도 있고요. 그리고 문서 잡으실 분들은 그 기가 막히게 좋은 문서를 잡아가지고 그 문서를 좀 몇 년 뒤에 파시면 큰 금전으로 만들어 주실 수 있는 그런 문서를 잡으실 수 있는 횡재를 잡는 분들도 보인단 말이에요. 무술생 분들은 금전적으로 문서운도 강하게 들어오니까 사월 달에도 지금 땅 쪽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주식 투자하실 분들 저랑 상담 잘 받아보시고 좋은 방향에 투자하셨으면 금전적으로 분명히 횡재 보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사십, 칠십사 세 병술생 분들이에요. 이분들 건강만 조심하시고 나시면 괜찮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네, 건강 조심하시고 나시면 올 사월부터 재수, 재수기가 뽑히는 거 보니까 재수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투자 쪽으로도 좋은 일들이 있으시고 오방신장님이 많이 지켜주실 것 같은데 병술생 분들은 이미 좀 금전 좀 쌓아놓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금전 관리를 잘 하셔서 잘 마감한 놓으셔도 큰 운들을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병술생 분들, 네, 전화 상담 받아보시고 투자하실 분들, 그리고 본인 노후 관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이 전화 주셨으면 좋겠어요. 댓글란에 본인 사연이나 그 생년월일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방송 때는 본인에 대한 오방기 점사도 한 번씩 봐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